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입수한 정보 전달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요 포인트는요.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분석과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목표 가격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스트라이크 홀더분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 폭등, 수익을 챙겨서 탈출할 수 있는 세 가지 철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도 리스크 관리, 두 번째도 리스크 관리, 역시 마지막도 리스크 관리입니다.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목표 가격 정보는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목표 가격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분석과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스트라이크 홀더분들, 마지막에 수익 챙겨서 탈출할 수 있도록 세리가 분석한 정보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 없이는 정말 위험합니다. 스트라이크, 상폐 확정 코인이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세리가 분석한 정확한 정보로 안전하게 저점 진입하시면서 최고 수익 낼 수 있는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겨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세리가 어렵게 분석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탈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세리가 분석한 스트라이크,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분석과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최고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리가 분석한 정보로 수익 챙겨서 탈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지금 스트라이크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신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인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이천칠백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무조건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세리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재단 코인이고요. 오피셜 트럼프는요, 상장하자마자 영 점 육구 달러에서 무려 칠십육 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 물량 털어내고 저점에서 이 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이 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는데요. 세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지금부터 이 순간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놓치시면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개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정보 블러 처리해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팔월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입수한 정보 전달 드립니다.